오늘 허리 쪽이랑 하체 쪽으로.
네.
예.
요즘 운동을 좀 갑자기 또 많이 해가지고.
음.
진짜 시원해요.
그래요?
네. 오, 거기 진짜 시원해요. 거기요.
아, 그래요?
네. 오. 와, 진짜 아파요.
아파요?
네. 오! 뭐지? 거기 아픈데요, 엄청? 어, 나 왜 이렇게 아픈 거지, 거기?
예. 이렇게 누르면은 그 아킬레스건 그 안쪽까지 안 잡혀요.
네. 네.
그래갖고 따로따로 잡아주면은 깊게 잡혀서
아, 너무 아파요. 오! 진짜 아파요.
꾹!
오! 진짜 아파요, 진짜. 원래 아픈 거예요?
조금은 아프죠?
조금이 아닌데요?
많이 아파요?
네. 음. 거기 왜 이렇게 아프지? 너무 시원하셨다고 하셨어요.
아, 그래요?
네. 확실히 진짜 더 아픈 것 같아요, 오른쪽이.
예.
오! 오, 시원해.
아, 진짜 시원해요, 종아리. 어디가 안 좋은가 봐, 진짜. 종아리 진짜 시원해요.
그래요?
네.
저도 어제 하루 종일 걷고 이제 하체 관리 받았거든요.
응. 네. 네.
진짜 받기 전에는 어, 다리가 막 떨어져 나갈 것 같더만 받고 나니까 진짜 너무 가볍더라고요.
어. 어, 어. 그때 발이랑 종아리 같은 데는 진짜 그 마사지 기계보다 진짜 사람 손으로 해야 시원한 것 같아요.
예.
응. 뭐 목, 등 이런 데야 뭐.
근데 사람이 해주면은 그 물론 맞춰서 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그, 그 저는 기운 그런 것 때문에 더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 네. 음. 네.
기계는 그게 없잖아요.
네. 어. 맞네. 아, 그래서 그 할 수 있는 사람도 정해진 것 같아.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예, 기 약한 사람들은 음, 못하는 것 같아요.
그니까 막 죽죽 막. 예.
그죠?
예, 예. 오휴.
여기가 아프실 거예요.
오, 어디요? 아, 맞아. 거기 맞아, 맞아. 오. 어, 되게 시원한데, 근데?
그래요?
네.
예, 시원하실 거예요. <laughs>
아, <laughs> 어, 되게 시원하다. 오, 오, 진짜 시원해요.
그래요?
네. 어, 시원하다. 이대로 누워 자면 좋겠다.
여기도 좀 운동하시고.
네. 어. 아, 너무 시원해요.
고생하셨습니다. 구독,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